좌측에 한 명 봐.
음.
저 지금 왼쪽 보고 있어요.
여기.
이.
나오면 바로 싸죠?
차 소리 하나 지나가고요. 오른쪽.
우측에도 한 마리 보였었다. 빠졌다, 돌.
음. 우리 이쪽이나 이쪽 모을 거야. 여기 이렇게.
음.
네.
풀도핑하고.
나무 쪽에.
꼈잖아, 바위로. 맞지?
음. 왜, 한 마리 더 오른쪽, 남, 돌 오른쪽. 아까 내가 핑 찍은데.
풀도핑하고.
나 도핑할 거 없어.
빨리 말하지.
일 번 쪽에 한 마리 왔다 갔다 했어.
타, 타, 타. 삼 번 쪽 안 민다. 지금 웨이 방향이야, 웨이. 일상 밀어야 된다.
지금 일 번.
됐다. 앞에. 지금 보이지?
여기 두 마리.
오른쪽에.
아, 야, 뒤에, 아, 뒤에 쏜다, 이거.
뒤에, 뒤에. 뒤에 발소리.
앙.
나비.
아비,
아니, 참.
당신의 치아에 롯데 자일로.
뭐라는
뭐야.
거, 뭐야?
이거.
아, 도핑 안 받아.
아무래도 내 스타일도 아니야.
땡.
이거 다 되는 거 아니야?
죽어버렸디야. <clears throat> 아니 목숨 바쳐 내가 우석이를 살려놨는디 인가?
내 목숨이 아닌가?
너는, 너 정말 큰 거 좋아하는구나.
어, 뭐가? 우석이?
음,
왜?
난 큰 거 좋아해.
잘 큰 미드 좋아하네.
율, 율무도 보여줄까?
음, 아니요, 괜찮아요.
좋까.
<laughs> 정말 잘 큰 미드 좋아해.
율무야, 저런 걸 봐야지 오래 산단다. 한 번만 확인해 볼래? 씹지 말고.
예?
이 새끼야?
아니, 유튜브 보고 있는데?
이 새끼 봐서?
보겠나?
유튜브 보고 있다요.
저 정도는 돼야 된단다.
린도.
사장님한테 보여주고 싶은데 방송 중이라서 안 되겠네.
형은 방송용에 볼 거야, 아마.
아, 아, 아.
보여줘야겠네, 그러면.
응. 그러면 저 형한테 다 보내고 어떤 게 취향인지 물어봐.
Super shy, super shy, but wait a minute while I make you mine, make you mine. 떨리는 지금도 you're on my mind all the time.
사장님,
I wanna tell you, but I'm super shy, super shy.
잘 <laughs> 씨발 또 어디 갔어?
I'm super shy, super shy, but wait a minute while I make you mine, make you mine.
인간 어디 갔어?
떨리는 지금도 you're on my mind all the time. I wanna tell you, but I'm super shy, super